합시다. 유튜브 바로 끊기지 되지. 뭐. 야, 너 어디 갔다 왔어, 임마?
저요?
한참 기다렸어. 자, 180페이지 부등식의 성질 그리고 사칙 연산. 여기는 이제 중학교 때 이미 나왔던 겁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복습한다 생각하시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첫 번째 부등식의 성질. 너무나 당연한 건데 첫 번째 나오는 거, A가 B보다 크고 그런데 B는 C보다 크다라고 하면 너무나 당연하게도 A는 C보다 크겠죠. 당연한 거 아니에요? 가운데 끼어있는 B를 기준으로 생각하면 다시 A가 B보다 크고 B는 또 C보다 크다라고 하면 결론적으로 A는 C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너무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 많이 봤던 거죠. A하고 B하고 해서 A가 더 큰 상황이라면, 그렇다면 양변에 같은 숫자를 더하거나 빼도 어떻게 됩니까? 부등호 방향 그대로 똑같죠. 네. A에다가 더하기 C, B에다가 더하기 C 이렇게 해줘도 똑같고요. 심지어 빼도 똑같습니다. 기억하시죠? 그 다음 세 번째, A하고 B하고 이런 크기 관계가 있는데 이때 양변에 양수로, 조심해야 될 건 양수죠. 플러스로 곱하거나 나누어도 이 부등식은 유지가 되죠. 이거 중학교 때 다 나온 거예요. A 곱하기 C, B 곱하기 C 이래도 된다. 단 C는 양수여야 된다. 이거 까먹으면 안 되죠. 또는 C분의 A, C분의 B 이렇게 유지된다. 이해되시죠? 이거 중학교 거 복습. 만약에 곱하기 음수를 곱했다고 치면 어떻게 되죠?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뀝니다. 그쵸? 네. 네 번째, A하고 B하고 이런 거 우리 복습하는 거예요. 이때 A 곱하기 C 부등호 방향 반대 B 곱하기 C, C가 음수일 경우 이렇게 되죠. 또 나누어도 그렇습니다. 이런 거 나오니까 마음이 편하죠. 중학교 때 나왔던 거 하니까. 그죠? 그 다음 다섯 번째, A하고 B하고 그 다음에 0보다 크다 라고 했을 때 이거 역수 취하면 어떻게 됩니까? 역수 취하면 역수 취하면 뒤집어집니다. A분의 1하고 B분의 1은 반대 방향으로 가요. 기억하세요? 아니 생각해봐. 3하고 2하고 3이 더 크잖아. 역수를 취하면 얘는 3분의 1이고 얘는 2분의 1 이렇게 되잖아. 그럼 누가 더 커 이제는? 이쪽이 더 크지. 간단한 얘기하는 거야. 이해됐죠? 네. 이런 거 중학교 때 우리 연습했었다. 역수 취하면 반대로 된다. 이해되십니까? 네. 요런 거 우리가 과거에 많이 다뤘다. 이걸 부등식의 성질이라고 불러요. 다시 복습하는 거고. 이해되십니까? 자, 그럼 거기 개념 확인 한번 잠깐 볼까요? 이거 눈으로 풀어도 됩니다. 180페이지에 밑에 개념 확인. 자, A하고 B하고 A가 더 크고 그 다음에 C는 양수이고 D는 음수예요. <clears throat> 이렇게 돼 있어요. 이때 A 더하기 C 그 다음에 B 더하기 C 이거 되냐 이거지. 뭐 음수가 됐든 양수가 됐든 둘 다 더해도 똑같습니다. 그쵸? 부등호 방향 안 바뀌어요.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맞습니다. 그 다음 AD의 제곱 BD의 제곱 얘는 어떻게 될 거냐. D가 음수긴 한데 제곱이 돼버렸으니까 이제 양수죠. 그럼 양수를 그냥 양쪽에 곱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죠. 그냥 이렇게 똑같죠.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니은도 맞고 그 다음 AD, BD AD, BD 이렇게 됐어요. 자, D 음수였어요. 음수 곱했어요 지금. 그러니까 원래 있던 부등호 방향에서 어떻게 돼요? 반대로 바뀌어야 되는 거죠. 그쵸? 근데 디귿은 그렇게 안 써있으니까 디귿은 틀린 보기네. 그 다음 리을 보기. 일단 C분의 A, C분의 B 이렇게 돼 있어요. 자, C는 양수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부등호 방향 바뀝니까? 안 바뀝니까? 안 바뀝니다. 여전히 이쪽이 더 커요. 이해됐죠? 그 상황에서 양변에 D만큼 또 빼줬어요. D는 음수니까 사실은 양수를 더한 셈이랑 똑같죠. 근데 뭐 음수를 더하든 양수를 더하든 더한 거 갖고는 부등호 방향 안 바뀝니다. 똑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따라서 여전히 이쪽이 왼쪽이 더 커야 되겠지. 양수로 나누었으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뀌어. 게다가 양변에 똑같은 거를 빼줬으니까 그래도 안 바뀌어. 그러니까 부등호 방향 이렇게 돼야 돼. 근데 반대로 써놨죠. 리을은. 오케이? 이해됐어요? 그래서 디귿하고 리을 얘네들은 틀린 보기였고 요 둘은 맞는 보기였다. 요런 거 할 줄 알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숫자로 할 때는 쉽게 하는데 이렇게 기호를 쓰면 왠지 어렵게 느끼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그냥 플러스를 더했다, 마이너스를 더했다 그런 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자, 중학교 때 문제 또 나와요. 512번에 보시면 512번 중학교 거 복습하자. x가 3에서부터 5 사이라면 다음 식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 이랬어요. 뭐를 구하라고 하냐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의 범위를 구하래요. 자, 이런 거 순서가 있습니다. 다원아 저기 가. 순서, 너 그러고 앞으로 안 땡기라니까 저기. 뭐부터 해야 됩니까? 곱하기부터 하셔야 돼요. 더하기는 나중에 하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럼 마이너스 2x로 곱했습니다. 그러면 얘도 곱해주고 얘도 곱해줘야 되는데 부등호 방향 어떻게 돼요? 반대로 뒤집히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애가 이쪽으로 와야 돼요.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 10, 얘는 마이너스 6 이렇게 바뀌어야 되죠. 뒤집어야 되죠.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거기에 30 더하는 거는 부등호 방향에 영향을 안 주죠. 안 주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은 여기다도 3 더한 마이너스 7, 여기다도 3 더한 9 이런 식으로 봐. 이해됐어? 이해돼? 이거 완전 생 기초야. 근데 이 생 기초를 못하잖아? 그러면 문제가 마무리가 안 돼. 알겠어? 혹시라도 내가 지금 다시 설명하는 이거 왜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하는데 이거 안 되는 학생 있어요. 이 와중에. 이거 잘 안 됩니다. 안 되는 학생 분명히 한두 명은 생겨요. 여기에. 이게 생 기초긴 하지만 그냥 대충 풀고 대충 넘어갔으면 지금 다 까먹어서 원칙 자체를 기억을 잘 못하는 학생이 생깁니다. 그러면 나중에는 문제가 한 발자국도 못 나가요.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지금 할 때 다시 잘 해라. 이 얘기죠. 얘를 이용해서 x-2분의 1의 범위를 생각해라 이거예요. 이런 거 잘해야 된다는 거죠. 자, 뭐부터 해야 되죠? x-2부터 만들어줘야 돼. 그리고 나서 역수를 취해야 되죠. 그래서 x-2를 만들면 똑같은 값을 빼는 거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뀝니다. 그래서 2를 뺀 1, 5에서 2를 뺀 3. 여기까지 됐죠? 이걸 뒤집을 거예요. 이제 뒤집으면 싹 다 뒤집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뒤집힌다고. 이렇게 뒤집힌다고. 이렇게 뒤집힌다고. 그래서 3분의 1, 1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내가 아까 이렇게 쓰기가 싫잖아. 이거 좀 어색한 표현이잖아. 그래서 얘가 이쪽으로 오고 얘가 이쪽으로 온다라고 표현한 거죠. 이해됐죠? 그래서 우리가 보기 편한 x-2죠. 2분의 1은 3분의 1, 이거 역수 취한 3분의 1, 이거 역수 취한 1 요렇게 만든다.
알겠죠? 숫자의 범위를 만들 때 이런 식으로 만든다. 곱하기 먼저 해주고 나중에 더하는 거야. 그 다음 역수 같은 경우는 분모를 완성해주고 맨 마지막에 뒤집은 거야. 잘 기억해 두세요. 자, 그 다음 514번 마찬가지. X-y가 2고 2x-y네요. 2x-y가 2인데 그때 x가 마이너스 2에서부터 3 사이다. Y의 범위를 구하라 그랬어. Y의 범위. 그럼 y라는 것은 x로 표현하면 2x-2고 이 2x-2의 범위를 구하면 그게 곧 y의 범위를 구하는 거겠죠? 이해됐죠? 그래서 요거 갖고서 만들 거예요. 이거 뭐부터 만들어야 된다고? 2부터 만들어줘야 된다. 곱하기부터. 그래서 2x 여기 마이너스 4, 부동항이 안 바뀌죠? 양수를 곱했기 때문에 거기에 빼기 2를 나중에 해주면 되죠. 그럼 2x 마이너스 2 빼기 2 했으니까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4. 이게 y의 범위더라. Y의 범위 만들 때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 오케이? 이해됐어요? 이런 거 너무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나중에 이런 게 잘 안 되는 학생이 반드시 이 중에 생겨요. 여기까지 이해됐죠? 이거 출처는 다 고등학교입니다. 아니, 중학교입니다. 중학교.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자, 이거를 바로 할까? 하나 더 가르쳐주고 할까? 하나 더 가르쳐주고 합시다. 너무 하나만 더 합시다. 자, 이거의 연장선인데 내가 왜 이렇게 강조를 하냐, 여기를. 지금 가르쳐 줄 거, 지금 우리가 다룰 거, 이거 못하는 애들은 갑자기 한 50%로 늘어요. 고등학교에서 지금 할 거. 이걸 못하는 애들이 50%나 돼요. 수업을 하면. 이게 잘 안 됩니다. 거기 182페이지 보세요. 이런 거예요. X도 범위가 주어져 있고 Y도 범위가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나한테 뭘 구하라고 하냐면 X 플러스 Y의 범위를 구하라고 하는 것들. 또는 X 곱하기 Y의 범위를 구하라. 또는 Y분의 X의 범위를 구하라. 이딴 거 잘 안 됩니다. 이게 잘 안 돼요. 이거 못하는 학생이 한 절반이나 돼요. 지금부터 잘 듣고, 요번이 이거 중학교 때 나온 거예요. 나왔던 건데 여러분들이 그냥 그때만 잠깐 모면하고 넘어갔기 때문에 이거 안 되는 고등학생이 무려 절반 가까이 되는 거예요. 진짜로. 가끔씩 갖고 와. 2학년, 3학년 돼가지고도. 자기 자신이 없거든. 확신이 없거든. 확신이 없으니까 갖고 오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리고 이거 원칙은 딱 하나니까 잘 기억해 주세요.
여기가 숫자로 해야지 되겠죠? 숫자로. 가령 1, 3이고 여기는 뭐로 할까요? 마이너스 2 플러스 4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칩시다. 여기까지 됐죠? 이때 x 플러스 y의 범위를 구하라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는 뭐냐면 이거의 저기 기본 컨셉이 뭐냐면 가능성 있는 모든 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이 값의 최소값이고 이게 최대값이잖아. 제일 작으면 어디까지 가능하고 제일 크면 어디까지 가능할 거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근데 그거를 더하는 거란 말이야. 더해서 만들어야 되는 거야. 이해됐어? 그럼 가만히 생각해보면 x하고 y를 더했을 때 제일 작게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건 어떤 것끼리 더해야 되겠어요? 얘도 제일 작고 얘도 제일 작을 때 더해야지 가장 작은 게 나오겠죠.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더한 게 가장 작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더해서 마이너스 1이에요. 얘네 둘을 계산해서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제일 큰 거는 x도 크고 y도 클 때 더해야 가장 큰 값이 나오겠지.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3 더하기 4 해서 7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요거는 잘해요. 왜냐? 이거는 애들이 머릿속에 뭐라고 기억하냐면 이 컨셉으로 기억한 게 아니라 얘가 만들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은 뭐고 얘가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값은 뭘까? 이 생각을 해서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변변히 더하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그래도 답이 맞았기 때문에 그건 그냥 쭉 밀고 나가는 거죠. 내 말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럼 뺄셈은 어떻게 될까요? 뺄셈은 그런 컨셉에 의하면 제일 작게 나오는 거는 언제 나오냐? 여기서부터가 이제 안 되는 학생이 등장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기본 컨셉이 뭐라고? 가능성 있는 가장 그러니까 최대한 가장 작은 건 얼마까지 가능하고 최대한 큰 건 얼마까지 가능하냐, 그 컨셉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값에서 이 값을 뺄 때 가장 작으려면 얘는 작으면 작을수록 좋고 얘는 크면 클수록 좋은 거 아니야? 이게 가장 많이 빠지는 거 아니겠어요? 다원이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앞에 게 작고 뒤에 게 클수록 값이 작아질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x에서 가장 작은 값은 뭐예요? 1이죠. y에서 제일 큰 값은 뭐예요? 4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계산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 3을 써야 되는 거야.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원칙이 그거기 때문에. 원칙이 딱 하나야. 가장 가능성 있는 거 최대한 최대치를 생각해봐라. 최소치를 생각해봐라. 그럼 뺐을 때 가장 큰 거는 언제 나오겠어? x는 크면 클수록 좋고 y는 작으면 작을수록 큰 값이 나올 거 아닙니까? 이해됐어요? 그럼 x에서 제일 큰 값은 3이죠. y에서 제일 작은 값은 마이너스 2죠. 그럼 3에서 마이너스 2를 빼니까 무려 5가 나오는 거죠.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또 이것도 이렇게 크로스로 계산하는 셈이야. 그거를 뭐 저기 덧셈은 세로로 계산하고요. 뺄셈은 크로스로 계산해요. 라고 외우면 안 된다고. 그거는 원칙이 아니라고. 이유가 없잖아. 왜 크로스로 해야 될지, 왜 세로로 해야 될지 이유가 없는 거잖아. 그거는 이유가 없는 건 원칙이 아니죠. 이유가 있어야죠. 이유는 딱 하나, 최대치를 생각하는 거, 최소치를 생각, 가능한 한 모든 것을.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래야 곱셈, 나눗셈도 가능하다 이거야. 그래야. 왜? 그것도 원칙이 딱 하나니까. X 곱하기 y로 해봅시다. X 곱하기 y의 범위. 얘도 원칙은 또 하나예요. 자, 이 플레이어들이, 이 선수들이 다 뛰기 시작하는데 가장 작은 값을 만들 수 있는 선수들은 누구냐 이거지. 근데 여기 마침 보니까 뭐야? 마이너스가 있네. 마이너스랑 곱해주면 쭉 저쪽으로 가잖아. 마이너스로 작아지는 거 아니겠어? 그럼 마이너스랑 곱해져서 가장 작아지려면 얘랑 얘랑 곱해야 되겠니? 얘랑 얘랑 곱해야 되겠니? 당연히 마이너스 2랑 3이랑 곱해야 더 작아지죠? 가능성이 이거 되잖아요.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6이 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플러스로 가야 커지는 거죠. 플러스로 봤을 때 얘랑 얘랑 뛸지 얘랑 얘랑 뛸지 누구랑 뛰어야지 가장 커집니까? 4하고 3이 뛰어야 가장 커지겠죠. 그래서 여기가 12가 되는 거예요. 내 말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다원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거 까먹지 마. 어? 이게 더하기만 할 줄 알지 빼기부터 애들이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야. 못해. 못하는 애들 진짜 많아. 본인이 그 범위를 만들지 못한다고. 만들어야 되는 건 알아. 문제를 풀려면 이 범위를 내가 주어진 힌트를 통해서 만들어야 된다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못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가 안 나가. 내 말 이해돼요? 그러면 사람이 풀기가 싫어져요. 이 사소한 거 하나 때문에, 중학교 거 하나 때문에 문제가 고등학교 문제를 풀기가 싫어지는 거야. 아이. 그다음 또 뭐 있어? 나눗셈. Y분의 x예요. x분의 y는 또 다르겠죠? Y분의 x하고 x분의 y는. 자, 얘네들을 이 네 명의 선수들을 동원해서 y분의 x로 만들었을 때 가장 작아지는 값은 누굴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원칙이 그거 하나예요. 이해됐죠? 자, 얘랑 얘랑 하면 4분의 1, 4분의 3. 아니 근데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가 제일 작아지는 거잖아. 그치? 그럼 얘랑 얘랑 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얘랑 얘랑 하면 마이너스 2분의 3. 야, 마이너스 2분의 1이 작을까? 마이너스 2분의 3이 작을까? 이거 생각하면 되는 거지. 누가 더 작아? 얘가 더 작아. 이해됐어요? 그 얘랑 얘랑 묶어놔야지. 마이너스 2분의 3이야.
이해됐어? 왼쪽은. 오케이? 콜? 플러스로 하면, 플러스로 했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4분의 1이네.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4분의 3이네. 누가 더 크지? 이렇게 생각해야 돼. 누가 더 클까? 4분의 3이 더 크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원칙이 없잖아. 얘랑 얘랑 플레이어 하더니 이번에는 얘는 한 번도 끼지도 못하고 게임에 이렇게 또 둘이 편먹고서 4분의 3을 만들어냈잖아. 이런 애는 끼지도 한 번도 안 낀단 말이야. 원래 그렇다고. 이런 건 원칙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언뜻 보면 원칙이 없어 보이지. 그렇잖아요. 아니 이거랑 했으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한다고 애들이. 다 참여해야 된다는 생각은 또 있어가지고. 근데 그렇지 않다고. 만들어낼 수 있는 제일 큰 걸 만들어야 되고 만들어낼 수 있는 제일 작은 걸 만들어야 된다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엮어서 하나 만들고 이렇게 엮어서 하나 만드는 거야. 때에 따라서는. 얘는 한 번도 끼지 못하는 거야. 이해돼? 무슨 말인지? 오케이? 아, 그럼 이따가 문제에서 나오겠죠? 등호 문제는? 뭐 등호 같은 거는 등호는 어떻게 될까요? 한쪽에만 등호 있으면 이건 교집합이기 때문에 등호 없는 걸로 계산해야 됩니다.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자, 516번 볼까요? 이 원칙 하나, 딱 하나의 원칙 갖고 계산하는 겁니다. x가 마이너스 1에서부터 2 사이고 y는 1에서부터 5 사이래요. 이때 나한테 3x 플러스 2y의 범위를 만들어라 이랬습니다. 그럼 이제 뭐부터 해야 되냐면 3x부터 만들고 2y부터 만들어야 돼요. 일단 차근차근히 3x를 만들어야 되는데 양수를 곱해야 되는 거니까 부등 방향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뀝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3과 6으로 만들었어요. 3x. 오케이? 2y도 준비해 놔야 되겠죠? 2씩 곱하면 부등 방향 안 바뀌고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졌어요. 이 두 개를 통해서 두 개를 더하는 거를 만들어야 되죠. 여기까지 됐을까요? 그러면 생각해 보시면 돼요. 더해서 제일 작은 건 뭐예요? 제일 작은 것끼리 더해야 작아지죠. 3x에서 제일 작은 거 마이너스 3, 2y에서 제일 작은 거 2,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1. 이게 제일 작게 나오는 거죠. 더해서 커지려면 얘도 크고 얘도 크면 좋잖아. 그치? 얘도 제일 크고 얘도 제일 큰 거. 더하면 16. 여기까지 이해됐죠? 이번에는 3x 마이너스 2y의 범위를 찾으래요.
여기서 이걸 빼는 걸 생각하라는 거지. 맞습니까? 뺄 때 가장 작은 건 언제 있어? 얘는 작고 얘는 커야죠. 이해돼요? 이거 어렵지 않잖아. 얘는 작고 얘는 커야지 작은 게 나올 거 아니야. 얘 작은 건 마이너스 3, 얘한테 제일 큰 건 10, 마이너스 13까지 가능합니다. 이해됐죠? 큰 거는 얘는 크면 클수록 좋고 얘는 작으면 작을수록 좋죠. 얘 큰 거 6, 얘 작은 거 2, 4까지도 가능합니다. 이해됩니까? 내 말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이 원칙 하나만 다 기억하고 있으면 절대 까먹을 일도 없고 이게 뭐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외워서 하려고 접근하니까 어려워지는 거지. 이해됩니까? 518번도 볼까요? X가 마이너스 1에서부터 2 사이고 y는 1에서부터 5 사이다. 근데 뭐를 만들어라? X 곱하기 y, x 곱하기 y의 범위를 만들어봐라. 이랬어요. 자, 둘을 곱해서 가장 작아지려면 음수 나오는 쪽이 좋죠. 음수가 나와야 돼요. 음수도 절대값이 클수록 좋죠. 그러니까 여기 음수랑 누구랑 곱해야지 더 작아지겠어요? 얘랑 곱해야 돼? 아니지. 얘랑 곱해야지. 그게 더 작아지잖아. 그치? 마이너스 5까지 가능합니다. 커지는 거는 플러스로 갈수록 커지는 거고 절대값이 클수록 커지는 거니까 얘랑 얘랑 곱해야 돼. 10. 이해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아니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다 곱해봐. 이 10이 제일 크지. 그치? 그 다음 y분의 x. 아까 우리 또 연습한 거네요. 자, 분수예요. 분수는 기본적으로 둘 다 부호가 똑같으면 얘는 작고 얘는 크면 좋죠. 근데 마이너스가 있으면 더 좋죠. 작아지니까. 그치? 그러면 얘랑 누구랑 나눠야 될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 거지. 마이너스 여기 딱 있으니까. 그러면 1이랑 나누면 마이너스 1, 얘랑 얘랑 나누면 마이너스 5분의 1. 누가 더 작아요? 둘 중에서. 이게 마이너스여서 얘가 선택이 된 거야. 마이너스로 가면 훌쩍 작아지는 거니까. 반대편으로 가서. 그럼 얘는 고정 마이너스니까. 얘랑 나누었을 때 마이너스 1, 얘랑 나누면 마이너스 5분의 1. 누가 더 작냐 이거지. 마이너스 1이 더 작다. 오케이? 이렇게 둘이 엮어서 계산했어요.
큰 값으로 가면 일단 부호는 플러스 쪽으로 가야 되죠. 그리고 분자가 크면 좋아요. 분모는 작아야 좋죠. 분자 큰 거는 2예요. 분모가 제일 작은 거는 1이죠. 그래서 2. 이렇게 또 연결이 되네. 이번에 얘는 소외됐네. 이렇게 되는 거지. 한 번도 참여 못해도 상관없죠. 오케이? 이해되십니까? 네. 부등식에서 배웠던 원칙을 기억하라. 자, 비슷한 문제 하나 더. 이거 다음에는 없겠죠? 이게 끝이겠죠? 네. 520번 마저 하고서 x는 <clears throat> 10에 보다 크고 한쪽은 등호가 없네요. 100까지. y는 100에서부터 마이너스 100이네요. 마이너스 100에서부터 a까지. 이때 3x 마이너스 3분의 1 y의 최소가 10이 나오더라. 과연 a가 얼마겠느냐? 이제는 거꾸로 이제 결과물을 줄 테니 한번 여기 빠져있는 숫자를 생각해봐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일단 맨 처음에 뭐부터 해야 된다고? 3x 마련하고 3분의 1y 마련해야죠. 3x는 양수를 곱하는 거기 때문에 부등 방향이 안 바뀝니다. 안 바뀌어요. 3 곱했으니까 30, 3 곱했으니까 300. 맞죠? 3분의 1y. <clears throat> 얘도 양수를 곱한 거기 때문에 안 바뀝니다. 마이너스 3분의 100. 여기는 3분의 a. 이해됐죠? <clears throat> 이 두 식을 뺐죠. 3x 마이너스 3분의 1y 뺐어요. 그럼 가장 작게 나올 수 있는 거는 작은 데서 작은 데를 빼야 되는데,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제일 작은 거에서 작은 걸 뺀다. 좀 이상한데? 여기서 이걸 빼면 오히려 더해지잖아. 그쵸? 나 잘못했어요? 작은 데서 작은 데로 빼야 되죠. 작은 데서 큰 데로 빼야 되죠. <clears throat> 쏘리. <laughs> 헷갈렸어요. 여기서 이걸 빼야 되죠. 그래서 이거 여기도 등호 있고 여기도 등호 있으니까 등호 들어갑니다. 둘 다 이 숫자를 갖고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여기는 30 마이너스 3분의 a.
얘가 제일 크려면 큰 값에서 작은 값을 빼야 되니까, 근데 여기도 등호가 둘 다 없어. 그래서 얘는 300 플러스 3분의 100 이렇게 됐죠. 범위 이렇게 만들어지죠. 이때 최소값 얘가 10이래요. 여기까지 됐죠? 이제 다 구했죠. 30 마이너스 3분의 A가 10이더라. 그럼 얘는 얼마야? 20. 3분의 A가 20이더라. 따라서 A는 60이더라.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이해됐을까? 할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이 앞에 어디서부터 풀어야 되죠? 513번부터 한번 해봅시다.